뚜빠
뚜맘.
뚜아, 뚜지, 뚜뚜패밀리.
뚜뚜 패밀리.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알림 설정도 꼭.
얘들아!
우리 외계인한테 납치당했어.
얘들아! 우리 외계인 생명체한테 우리 납치당했대.
위에 봐봐, 위에, 위에. 이거 뭐야.
어떡해.
무서워.
이 옷은 또 뭐야? 어?
이게 뭐지?
무슨 옷이야?
우리 몸에 무슨 전자칩 같은 게 그걸 심어놨나봐.
헉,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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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아, 어떡해. 어? 자, 얘들아, 여기를 어떻게 탈출해야 될까? 어?
그러게. 일단
발로 차, 발로 빵, 빵, 빵!
빵! 빵!
여기 문이 있어.
이번에 대머리 아저씨! 에? 대머리.
몸통 박치기 빵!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아이고, 나왔는데?
야, 외계 생명체가 어떻게 생겼을까?
와, 저것도 뭐야?
와, 이건 뭐야? 어?
에이, 이건 근데 너무 간단하지 않아?
아, 너무 간단해서 불만이에요? <laughs> 와! 뚜지야! <laughs> 간단하다며!
왜? 뚜지 어디 갔어?
예.
죽었어.
<laughs> 뚜지야.
어머.
이건 또 뭐야?
이거 뭐야?
어?
아야.
얘들아, 조심히 와! 아이, 뚜맘 조심히 오라니까.
나 왜 그래? 나 왜?
이 레이저가 돌잖아.
나 안 닿았어.
나 움직일 수가 없어.
왜?
가. 가.
자, 일로 가래. 슉.
슉.
야, 우린 집에 갈 수 있어. 걱정하지 마.
나 무서운데.
아빠만 따라와.
아, 또 뭐야?
나 이런 거 제일 싫어.
난 이쪽으로 가겠어. 아무리 외계인이라도 우리를 가둘 순 없어.
맞아. 우리가 그동안 탈출한 데가 얼마나 무시무시했는데 이 정도는 껌일지도 몰라.
당연하지. 어? 뭐야? 어, 뭐야?
뭔데?
뚜지야, 어떻게 된 거야? 뭔 소리야?
뭐야?
우와!
으아! 뭐야 저게?
왜? 왜 뭔데?
외계인인가 봐!
아! 어머, 어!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아!
아! 아, 뭐야?
뭐야?
아! <laughs> 징그러워.
<laughs> 아, 뭐야?
어떡해?
외계인이다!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야, 일로 오면 돼.
거기가 어디야? 얘들아 나와! 뚜지야 빨리 나와!
얘들아, 난 다시 그걸로 갈 수 없어.
뚜지야 나오라고.
알아서 빨리 와.
가자 가자. 뚜지야 어디로 어디? 수아 어디야? 어디로 가야 돼 우리?
다 왔지, 얘들아?
응.
어우, 너무 징그럽다 진짜.
진짜 징그럽다.
어우, 꿈에 나올까봐 두렵다, 야. 어?
아, 나 머리 쭈뼛쭈뼛 섰어. 이건 뭘까?
여긴 뭐지? 어머, 여기 뭐 하는 데야? 와!
오이.
이게 자꾸 돌아가.
오이.
조심해서 와. 약간 퍼즐 같은 건데?
오이. 오이.
이게 약간 외계 생명체가 만든 거라. 어?
약간 좀 울렁울렁거리지 않아?
아유.
아짜.
그러게. 잠깐만 기다려.
아이고.
이건 뭐야?
어렵다, 여기.
이건 뭘까?
아이짜, 아. 자, 연기를 조심해.
어머, 뚜지야 왜 그래?
저건 독가스야. 자, 독가스.
어떻게 그거 뛰어서 갔어? 나 겁나.
아니야.
슉, 슉. 와! 와, 여기 어렵긴 하다. 근데 왔다.
깨깨깨.
어? 와! 얘들아! 어! 어!
아, 그 뭔데? 거기 무슨 일이야? 너무 너무 징그러운 소리 나는데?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안 돼! 무슨 소리야? 얘들아!
아빠 미안해.
수아야, 문 열어봐, 빨리! 너희 뭐야? 아, 뭐야? 오지마! 오지마, 이 자식들아! 으, 징그러.
이게 뭐야? 아!
아! 절 걸렸어.
바보가 있네.
메롱메롱. 메롱.
놀리니까 왔다.
놀리니까 왔다.
이놈 자식아. 어디 감히 외계인을 놀리네.
와, 한 마리가 아니다.
근데 그거 뭐야? 황소개구리인가?
여긴가?
아빠 그걸 맡겼어.
막힌 길이야.
어우, 진짜 진짜 징그럽다.
아.
아빠 제 눈이 왜 없어?
빨리 가자.
우리 다 같이 가자 보자.
그래.
가자, 가자, 가자.
하나, 둘, 셋.
야!
아, 진짜 싫어, 진짜 싫어. 아, 저리 가, 저리 가.
황소개구리야 비켜!
아! 어디로 갈까?
일로 가야 되나?
아, 나!
여기다, 여기!
막혔어, 막혔어, 막혔어.
여기다! 난 왔다! 휴!
여기다!
어우, 휴! 왔다.
휴.
야, 어디로 갈 거야?
아, 같이 가야지.
왼쪽으로 가자.
그래.
<laughs>
그런 거야?
이건 뭐지? 어!
어? 뭐야? 왜? 무슨 일이야?
빨간색을 밟으면 안 돼.
헉? 얘들아, 빨간색 밟으면 안 된대.
역시 빨간색은 위험한 색깔이야.
어? 나 안 밟았는데.
됐다. 여기 뭐야?
어? 나 안 밟았는데?
어머.
나도.
와!
야짜.
딱 가운데에서 맞춰.
잘 와, 얘들아. 여기 떨어지면 저 외계인의 피야.
호잇! 아, 징그러운 얘기 하지 마요.
외계인의 피에 빠지고 싶지 않으면 잘 와, 얘들아.
자, 가자. 징그러운 얘기 하지 마시라고요.
왔다. 이거 어떻게 하지, 얘들아? 먼저 갈까? 아니면 엄마 기다릴까?
예. 기다리자.
아,
아이!
미안해. 내가 정말 미안해. 탈출을 지금 얼마나 했는데 아직까지.
그래, 그건 맞긴 하지.
얘들아, 먼저 가자. 우리가 먼저 가서 엄마를 데리고 오면 되잖아. 자, 따라와.
구해오자. 엄마, 조금만 기다려.
이거 뭐야?
연습하고 있어.
으아!
뭐야?
떨어졌어. 기분 나빠.
기분 나쁜.
기분 나쁜 색깔이야.
기분 나쁘지?
아니 근데 우리가 뭔 쓸모가 있다고 우리를 잡았을까?
그러게. 설마 잡아먹으려고?
위에서 이상한 소리 나나.
혹시 잡아먹으려고?
우리를 잡아먹으려면 진작에 잡아먹었어야지. 옷까지 갈아입히고. 이거는 왜 우리를 잡았을까?
실험하고 맛있는지 한번 피를
아빠.
우리를 실험하려고 하는 건가?
빨아보는 거. 아빠, 올라와봐.
어?
우리 외계인으로 만들려고 한 건가?
헉, 이게 뭐야? Look up for the pattern?
야!
패턴을 외우라는 건가? 까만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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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만색. 어? 뭐야? 아니야! 그러네. 그 다음
아, 여기 둘 다 아니야. 까만색이랑 하얀색.
여기!
오!
오! 이 다음 마지막!
엄마다!
우와, 됐다!
엄마 여기 이렇게.
됐다!
아이요.
그래, 근데 인테리어 잘했다. 그지?
인테리어는 무슨?
인테리어를 잘해놨으면은 그 끈적끈적한 그 개구리를 치웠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얘들아, 점프 잘해.
또 무슨 이상한 소리 들려.
너 외계인이야. 황소개구리야.
진짜? 이거 그거 걔 나오는 소리야?
황소개구리.
왜 이렇게 좋아해?
오. 슈? 뭐야?
아, 소리 너무 듣기 싫다.
내 머리. 으아.
외계인의 피 너무 싫어. 초록색.
토 아닐까? 또 있어? 토 아닐까? 외계인의 토?
점프.
응. <laughs> 점프. 이게 뭐야?
<laughs> 점프.
점프. 점프.
점프를 귀엽게 말하면 점프.
점프.
자, 모두 같이 점프해요.
점프. 점프.
점프. 아!
점프. 오류가 있어서 그래. 뉴비어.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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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기다려. 뭐야, 뭘 이렇게 많이 설치해놨어? 황소개구리들.
야, 외계인들 우리 탈출 못하게, 어? 아주 작정을 했는데?
왜? 헉!
뭘 이렇게 많이 설치하는 거야?
뭐야?
야, 건너편에 보이는 저거 뭐야? 얘네 올 때까지 저거 봐보자. <gasps> 저 뭐야? 우주선들. 우주선들이 세 대가 보여. 저걸 타고 탈출할 수 있나 혹시?
아!
못할걸.
그럼
우리가 우주비행사는 아니잖아.
그래도 아빠 운전면허 있으니까.
아, 나 너무 어려워.
그냥 여기서 살래?
아니, 나는 싫어. 나는 저
탈출하지 말고.
여기서 어떻게 살아?
개구리랑 못 살아.
먹을 것도 없어.
개구리들 먹으면 되지.
아! 아빠, 그럼 나도 개구리를 보내버릴 거야.
자, 일단 우리 먼저 가 있자.
아빠, 여기 무슨 이상한 버튼 있어.
F.
아빠, 여기 이상한 버튼이 있어.
그러네. 눌러볼까?
눌러.
자, 짠. 우와! 어디로 내려가는 거야? 어머. 아하, 이건 전문이지.
이거를 어떻게 가?
점프해.
이 위로? 난 포기할래.
엄마 떡이나 먹으러 가.
<laughs>
엄마 나랑 같이 떡 먹으러 갈래?
아, 어떡해.
나랑 떡 먹으러 갈래?
아빠가 포기하지 말으래.
그럼 어떡해? 내가 해줄까?
여기 뭐야? 뚜지야, 어딨어? 야, 엄마랑 뚜아는 조금 뒤처지니까 우리 일단 먼저 가보자, 둘이.
오, 눌러. 빨간 버튼.
뭐야? 야, 이 개구리 녀석들아! 저리 가!
아, 욕하는 줄 알았어.
어어어어!
뭔데, 뭔데, 뭔데?
끼울.
아빠, 나 이 소리가 너무 싫어.
아유, 왜 이렇게 축축한 소리야, 이거 뭐야.
아, 철바닥, 철바닥, 철바닥.
저기 화살표가 있긴 하다. 저 화살표 버튼을 눌러야 돼.
아이고, 정말
누르고
상속의 소리들.
눌렀다! 와!
여기서 어떻게 가?
버튼이 하나 더 있잖아, 저기 끝에.
뭐?
여기 하나, 두 개. 버튼 두 개야, 총.
정말? 버튼 혹시 두 개를 눌러야 저기 갈 수 있는 거야?
그러네.
있을게. 빨리 와.
엄마 여
끝에서 가야 돼.
와, 너무 싫어, 어떡해.
나 여기서 다 왔는데 죽으면 큰일 난다고, 아빠.
우와, 우와, 외계 비행체.
우와, 뭐야? 탈출하는 거야? 우리 두고 갈 거야?
우와, 얘들아, 미안하다.
우리 두고 갈 거야?
미안해.
야! 야! 오!
우주선 안에 들어왔어.
다 왔다!
뭐야?
우리 깼어!
와, 우리 탈출했다.
아!
와,
아빠! 나 저기 들어가면.
뚜지야.
아빠, 여기 들어가면 큰일 나. 다시 거기로 가.
야, 엄마랑 뚜아는 구하지 못했어. 어떡해.
아, 우리 이제 어떻게 구하는 거지?
우리는 탈출하자. 빨리 우주선 출발한다. 안전벨트 잘 매.
응?
이제 탈출 준비.